아, 저번 편에 뭔가 죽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번 판에서는 친구들이랑 여기 지붕에서 안전하게 살 거야. 아이고, 다리가 아프구먼. 난 좀 앉아야겠어, 저쪽 가서. 에, 이차.
와, 두더지. 나 수사 갔다 왔는데 너무 무서웠어.
다리가. 아, 뭐야, 뭐야, 갑자기, 뭐야. 내 몸 왜 이래?
와, 너 몸이 꺾여 있어. 너 목이 꺾여 있다니까.
야, 나 다시 왔어.
너 목이 꺾여 있어.
뭔 소리야, 나 아무,
와, 너 이상해. 어, 뭐야, 갑자기 사람. 어, 너 누구야? 진짜 주인?
내가 누구,
아니. 야, 너 수색 갔다 왔니?
나 갑자기 갑자기 잡혔는데? 일단 나 위층, 나 꼭대기층 사니까 나 꼭대기층에서 좀 아래서 꼭대기층 좀 볼게.
어, 나도 꼭대기층에서 좀 쉬어야겠다.
아, 맞다. 내가 있는 쪽은 내 집이니까 내 쪽으로는 오지 마라.
어, 난 여기서 자야겠다. 아, 컬컬컬컬컬컬컬. 아, 컬컬컬컬컬. 아,
할 게 너무 없는데. 아니, 집주인 아주머니 처음에 문제 없다고 하시더니. 에이, 뭐야, 여기 내 집 아니지? 잘못해서 떨어지면 바로 주세.
아, 떡볶이. 아,
응? 뭐지? 아, 근데 배고픈데.
아, 떡볶이 먹고 싶다.
뭐야? 아, 아니요. 죄송합니다. 뭐야, 주인은 어디 갔어?
아, 맛있겠다.
요쪽 있나?
아, 누가 나 부르는 소리 나는데. 아,
왜 저기, 아, 저기 있었구나. 먹을 거 있냐고 좀 물어봐야겠다. 야, 주인아, 일어나봐.
어, 어, 왜?
너 먹을 거 있음?
아, 먹을 거?
어.
초코바밖에 없는데.
지금 며칠째 우리 못 먹고 있어, 친구들이랑 다 같이.
근데 저 아래 그 초코바 떨어져 있던데.
초코바가 있다고?
저 아래. <laughs>
초코바 주다 죽을 것 같은데, 내가.
왜 저기 바닥에 있잖아. 저 바닥에 초코바 바로 그거 있었어.
뭐야? 아주머니 올라오시는 것 같은데, 소리가. 아닌가?
어, 나는 자야겠다.
저기 멀리 아주머니가 누굴 잡아.
뭐, 바로 아래 아주머니 계시는데?
아,
어, 일단 세계가 좀 여기 좀 많이 위험하다.
근데
난 내 집 가서 나는 여기서 좀 자야겠다.
어딨니? 두더지야.
뭐야? 나한테 오나?
뭐야, 너 어디 갔다 왔어?
나?
너 몸이 꺾여.
나 그냥 하늘 보고 있는 건데.
아, 하늘 보고 있어.
아, 하늘 오늘따라 참 녹색이다. 어휴. 아니, 여기 몇 단이 나가려면 저 나가고 싶습니다. 이제 어떻게 나가나요? 저기 집주인 아주머니. 아이씨.
일단 나무 위에 집을 짓자.
어, 나무 위에 집을 짓는다.
자, 여기에 모닥불도 만들고.
근데 먹을 걸 어떻게 구해, 문제가?
먹을 거는 누구 한 명이 내려갔다 와야 돼. 어, 저기 계단에 초코바 떨어져 있다.
계단에 초코바가 떨어져 있다고?
계단에 초코바 떨어져 있는데?
야, 집주인 아주머니 사라진 것 같은데 네가 갔다 와.
오케이. 죽고! 죽고! 어, 초코바 두 개 떨어져 있다. 오케이. 죽고! 오케이. 야, 초코바 주고 왔어.
어디 있는데 너?
초코바. 아유, 초코바. 와, 새끼야들.
아이, 꿈인가?
초코바, 초코바 먹어, 빨리. 안 먹어? 그러면 내가 다 먹.
아니, 네가 어디 있는데?
나 네 옆에 있잖아.
내 옆에 아무도 없는데? 아, 꿈인가?
그 노란색 머리 있지? 노란색 머리.
어, 예. 어, 이 친구.
노란색 머리 옆에 있는데 나.
그래?
응.
뭐지? 좀 일단 좀 쉬자.
친구야, 초코바 먹을래?
아니, 뭐야, 진짜로 꿈이었네? 야야, 주인아.
야, 초코바 한 개 남았어.
초코바 있음? 어, 하나 줘, 일단 빨리.
자, 여기.
업적적적 업적적적 업적적 업적적 업적 맛있다.
나는 그네 가서
너 좀 쉬고 있어라.
어.
아주머니 내려가신 듯 아닌가? 이 틈에 탈출해야 되나?
아, 저는 알바를 구했어요.
어, 아침이다. 어이, 따뜻한 햇살 좀 느껴보자. 춥네. 아, 맞다. 겨울이지. 뭐야, 지 뭐, 친구야, 어때? 친구야!
아, 무슨 소리야.
애들이 다들 밥을 못 먹어가지고 기력이 뚝 떨어진 것 같아.
야, 무슨 소리야. 잠자고 있었는데.
친구 한 명이 갑자기 슬라이딩을 타더니 떨어졌어.
어? 친구? 어, 다시 올라왔다, 저기. 그 아까 전에 잡아먹혔던 친구가.
어, 야, 결국 다시 왔구나. 어, 야, 너 걱정됐잖아.
야, 여기에 내가 먹을 거 모아놨다.
어, 뭐뭐 있는데?
와, 저기 뭐야! 단체로 걸어가고 있어.
뭐야?
단체로 걸어가고 있는데?
아이, 무서워. 그래서 뭐뭐 있음?
어, 다시 오고 있는데? 쟤 다시 오고 있어.
어,
다시 오고 있다.
무서운데, 저거.
<laughs> 단체로 걸어오고 있는데? 오, 뭐야.
야, 너 그래서 뭐뭐 있음, 음식?
여기에, 여기에 고기랑 그 아주머니랑 내가 싸웠다 왔거든?
응. 어, 니가 있네? 어. 어, 뭐야, 여기 내 집인데?
근데 아주머니 살점이 떨어져가다니.
어?
<laughs> 아주머니가 먹던 고기가 있어가지고 주워왔고, 그리고 햄버거에 양상추랑 초코바 2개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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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잘했음. 나 좀 쉬다 나중에 먹는다. 근데 나뭇잎 아니어서 그런가, 오에 떨어질 뻔.
야, 여기 공기 세척도 돼. 나뭇잎 덕분에.
나 그거 줘, 그거, 고기.
뭐, 고기.
아, 근데 뭔가 고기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그러면은, 뭐 있다 했더라? 고기랑 양상추 내놔.
양상추랑 그리고 예, 양상추 여기.
양상추 일단 줘.
초코바 2개도 있어.
업쩌쩌쩌쩌, 아쩌쩌쩌, 어, 맛있다.
나는 여기 위에 수색하다 올게.
음. 아, 맞다. 거기 쉬는 친구들 있는데 방해하지 말고 쉬면은 만약에 나도 그 방해했다고 혼낼 뻔했어. 근데 아주머니,
야, 여기 경사가 아주, 아주 가파른데?
아, 맞다. 잘못해서 떨어지지 말고.
이야, 경치 좋다. 오, 여기 뭐가 있어. 오, 여기, 오! 야, 여기!
거기 내 집인데?
아,
어?
내 집이었어?
아주머니 올라오는 발소리. 어, 아주머니다. 아주머니가 걸어오시고 있어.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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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저기 있다.
어, 여기 주인이다.
우와!
어, 여기 주인이 맡겨놨더니 초코바나 먹어야겠다. 뭐지? 주인 죽고 왔나? 조사하다 왔나?
야, 나 조사하다. 우와!
뭔 일이 있는 거지?
아주머니 잘못했어요. 아주머니.
아니, 어디 있는 건데?
아주머니. 할머니. 할머니 없어졌는데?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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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잘못했어요!
할머니 어딨어? 할머니! 뭔가 무서운데 내려가기?
뭔가 몸이 노근노근해졌다. 해졌던 것 같은데.
야, 나 악몽 꿨어.
뭔데?
아주머니가 얘 올라와가지고 나 잡아먹는 꿈.
그딴 꿈을 꾼다고?
아니, 나 아주머니의 트라우마가 생겼어.
왜 집주인 아주머니 또 오신다.
이제 아주머니가 익숙해. <laughs>
근데 우리 언제 탈출하냐 대체 여기.
여기, 저기 하늘 있지?
어.
저기 하늘에 어떤 점 보이지? 저기 점.
어.
점이 있잖아? 거기가 부자들의 집인 것 같아. 스카이 집.
그래.
아, 나는 여기서. 야, 나 수색 갔다 올게.
어, 잘 가라.
근데 넌 안 가냐?
어, 그냥 안 가려고 오늘은. 아니, 경치 좀 보자. 어. 어이구. 됐다.
야야야야야, 여기 봐봐.
어, 왜?
저기 어떤 아주머니가 들어갔다 뭐 놔두고 가셨는데?
응. 집주인 아주머니 이제 안녕히 가세요.
저기 있잖아. 저기.
그러시네. 네, 여기 있는 조그만 하나 또 먹는다.
어, 내 거 남겨.
어, 하나 남았다. 엽엽엽엽엽. 맛있네. 아니, 근데 여기 대체 언제 탈출하냐?
야, 나는 자다 올게.
어. 아이, 집주인 아주머니 아직도 여기 계시네. 근데 친구들 다 어디 가셨지? 다들 집에 들어갔나? 어, 다들 집에 있었구나. 아, 다들 집에 있었네. 난 그것도 모르고.
어우, 아, 잘 잤다. 일어난 김에 수색 갔다 올까? 으아! 으아!
응? 악몽인가 이거?
뭐야?
이거 설마 꿈인가?
두더지 어딨어?
나 지붕. 내가 꿈꾸는 건가? 어, 뭐야? 어휴, 나 꿈이었나봐.
아, 야, 나는 초코바 먹으러 간다. 야, 다음은 너가 수색해.
내가 먼저 먹을 거야. 뭐야? 나중에 나 아침 되면 수색 갔다 올게. 지금 좀 많이 위험해 보여.
야, 나 똥 마려.
똥마리 보면은
저기 계단에다 쌀게.
좀 더러운데.
응. 이렇게라도 싸야지.
아니, 저따 싼다고?
어, 이렇게.
아니, 저따 왜 싸는데? 야, 모두가 지나다니는 복도에 왜 저걸 왜 싸는데?
<laughs> 아니, 나 여기다 싸고 있는데? 나 <laughs> 모서리에다 싸고 있는데?
야, 복도 모서리에 싸는 거랑 그냥 싸는 거랑 똑같잖아.
응. 어. 아, 다 쌌다.
왜? 사라졌어.
닦고. 야, 나는 또 자다 올게.
아니, 똥 싸고 자고 대체 하는 게 뭐지, 쟤는? 여기 나무, 어? 이거 뭐지? 오! 참치캔! 어, 참치랑 참치캔 그리고 라면도 있었네. 그러면은 나 몰래 내 집 가가지고.
어우, 개운하다.
어, 그래.
아.
헐, 어, 맛있겠다.
와!
아, 자다 떨어졌.
아.
아, 자다 떨어졌.
뭐야, 너 내 위에 떨어졌는데? 와, 아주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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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머니!
살아도 산 게 아닌 것 같아.
아주머니! 어, 여기! 야, 친구야, 너 스카이다이빙 하려고? 야, 이 친구가 스카이다이빙 한대.
잠깐만, 나 도망쳐야 돼.
야, 이 친구가 스카이다이빙 한다는데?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나 살아야 된다고.
야, 저기 두더지 있다. 아, 아주머니 있는지 보고.
어, 살았다. 너 이제
야, 나 수색 갔다 올게.
어, 나는 내 집 가서 라면이랑 참치캔 먹고 간다.
야,
어? 어, 맞다. 말하면 안 되는데.
야, 근데 얘 사다리 저 사이에 라면 떨어져 있던데.
어, 어. 어, 그래. 나 이미 라면이랑 참치캔 갖고 왔는데. 나 혼자 먹을게.
아,
어, 뭐 자는 건가, 쟤 또?
야, 난 수색 갔다 올게.
어, 빨리 갔다 와.
어.
아, 그냥 제 수색가 있는. 이거 라면 뜨겁잖아. 부어보. 야, 그러면 안 되지. 어디서 쓰러지는 소리 들렸는데, 사람. 뭐지? 왜 안 오지? 계속? 그러면은 나라도 수색 없다. 나라도 그럼 수색 갔다 와야지. 뭐야, 아주머니 멈췄다.
계단에 라면 없는데 뭐지? 계단에 라면 없는데? 어, 친구랑 아주머니 벌써 친구 됐는데 서로? 뭐 되게 친하다.